배터리 업계가 연이은 악재에 직면했습니다. 국가정보자원관리원 전산실 배터리 화재, 미국 전기차 보조금 종료, 글로벌 전기차 수요 둔화라는 삼중고가 동시에 겹치면서 업계 전반에 긴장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트럼프 행정부 감세 법안으로 전기차 구매 보조금 지급이 지난달 삼십 일 중단된 상황입니다. 전미경제연구소는 보조금 중단 시 미국 내 전기차 판매량이 연간 삼십칠 퍼센트까지 하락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다만 북미 에너지 저장 장치 수요는 여전히 높습니다. 미국이 중국산 에너지 저장 장치 제품에 사십 점 구 퍼센트의 고율 관세를 부과하면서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삼성에스디아이는 미국 시장 점유율 확대 기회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시장조사업체 모르도르 인텔리전스는 미국 에너지 저장 장치 시장 규모가 올해 삼십육억 팔천만 달러에서 이천삼십 년 오십억 구천만 달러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또한 최근 불거진 미국 내 비자 문제가 일정 부분 해소된 것도 긍정적으로 평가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요인들이 대내외 불확실한 국면을 상쇄하기엔 역부족이라는 시각이 대체적입니다. 뉴스토마토 오세은입니다.